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니스트와 주식빌드업의 머니버디입니다.
어니스트입니다. 여러분들 주식 투자 하시면서 제가 생각할 때 매매를 잘하기 위해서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습관 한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궁극적으로는 매도 습관이에요. 매도 습관이 될 건데 결정적으로 이 매도 습관을 어디에 기반해서 가지고 있느냐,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매도 습관이란 게 별거 아닐 수도 있는데, 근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제가 교육을 하면서 느낀 거는 내가 산 가격, 평단, 그리고 거기서 플러스 얼마, 아니면은 나는 얼마 정도 수익을 내야겠어, 주가상 얼마까지는 갈 거야, 목표가, 뭐 이런 어찌 보면은 큰 틀에서 뭔가 좀 카테고리화 시켜서 그거를 노려보는 그런 형태의 매도 습관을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이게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데 이게 한계가 있죠. 내가 원하는 상황에서 벗어나는 상황으로 갔었을 때 여기서 어떻게 할지에 대한 부분이 사실 매도 습관에서는 훨씬 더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거든요. 이런 것들 정하는 것 자체가 뭐 좋다 나쁘다 이거를 논할 건 아닌데, 이것만 가지고 무작정적으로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매매를 하다 보면은, 특히나 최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종목의 연속성도 떨어지고 힘도 부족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많이 변수에 노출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실제로 매매할 때 어떤 형태로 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하면서 좋은 인사이트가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하면서 이런 거 무의식적으로 잠재의식적으로 가지고는 있죠. 저도 사람인데 아, 이 정도까지 갔으면 좋겠다 등등을 가지고는 있는데, 이게 저의 매도의 중요한 습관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진짜 가면 thank you고 못 가는 거에 대해서 항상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더 그걸 많이 의식하는 것 같아요. 무작정적으로 믿는다기보다는 내가 어느 정도 생각하는 이런 것들보다 이 종목은 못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를 일단 기본적으로 깔아두고 생각을 하고요. 그게 저의 습관의 기본 베이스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저는 다들 아시겠지만 수급과 파동을 되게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수급과 파동, 그 중에서도 오늘은 이제 파동 이야기를 할 건데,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서 파동이 다 달라요. 고유의 특성이 좀 다른데, 제가 오늘 매매했던 종목은 대동이란 종목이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꼬리 자체가 항상 많이 남겨지죠. 그리고 수급의 연속성, 힘의 연속성 자체가 별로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어느 정도 연속된 수급이 들어오면서 가격을 올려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변하는 거지, 뭐 그것도 맞아요. 저도 그런 상황에서 매매를 해본 것도 사실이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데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냥 주는 대로 먹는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꼬리 자체도 좀 잘 남기고 이 종목 자체가 연속성이 생기긴 했지만 기본적으로 갑자기 이렇게 변했었을 땐 변동성 자체가 위아래로 엄청나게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특정 가격을 얼마까지 갈 거야 이 종목 믿음으로 딱 생각하고 있다가 반대의 상황이 나오게 되면 리스크 자체가 사실 통제가 안 되는 정도 아니면은 그 변수 자체가 좀 컨트롤하기 어려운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종목하고 비교되는 게 다른 종목들이 있죠. 이런 개별주보다는 조금 더 대형주나 아예 묵직한 종목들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파동 자체가 좀 대세 흐름을 탑니다. 포지션을 잡거나 변화를 주거나 컨트롤하기가 상대적으로 용이하겠죠. 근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변수에 취약하기도 하고 변동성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종목들을 매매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단순하게 말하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수익 내기 조금 더 용이할 수 있고 매매 스타일에 따라서 또는 조그만 금액으로도 수익률이 커질 수 있고 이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변동성이 워낙에 크니까. 그런 생각으로 매매를 하는 건 맞는데 그 생각으로 인해서 여기에 사로잡히게 되면은 이런 매매 해보신 분들은 아마 할 때마다 물리거나 아니면 매매를 좀 꼬이게 되는 그런 경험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게 오늘 얘기해서 좀 많은 힌트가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제 매매했던 거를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매매했었던 내용인데 매매 거의 안 했죠. 그냥 이 파트에서 굉장히 짧고 굵게 끝냈는데 최근에 제가 매매했었던 것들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뤘었던 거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이 위에서 드리블을 하거나 이렇게 이어가는 그런 형태 매매도 종종 하거든요. 제가 그런 매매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종종 합니다. 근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예 그럴 생각이 없었다는 게 매매에서도 딱 보여졌으면 좋겠는데 그럴 생각이 없었어요. 이유는 요즘 시장 자체가 아무래도 단단한 종목보다는 이런 식으로 좀 가볍고 개별주들 아니면 가벼운 종목들 아니면 조금 단가 낮은 주식들, 저 거기에 거부감은 없는데 그런 주식들이 좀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거부감이 없으니까 당연히 매매는 하는데 그런 종류의 매매를 할 때는 거기에 맞춰서 그 파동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고 좀 이렇게 널뛰기를 합니다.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런 매매를 좀 하려면은 줄 때 먹어야 된다. 이거를 제일 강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 줄 때 먹는다 해서 수익률 자체가 그래도 뭐 한 2%는 돼야 되지 않냐, 3%는 돼야 되지 않냐 등등의 생각이 있을 수 있는데 그렇게 매매를 할 거면은 매수 자체를 굉장히 신중하게 하거나 이런 종목 매수를 좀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특히나 장 초반에 매매할 때는 조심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좀 몇 가지 질문을 하면 이 초반에 예를 들면 여기서 이제 매도하면서 마무리하는 이런 시점에요. 여기에서 전체 다 매도해서 끝내야지라는 생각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애초에 시작할 때부터 이런 식으로 그냥 한 파동 짧게 주면은 끝내야지라는 단타처럼 애초에 그렇게 시작을 한 걸까요? 어디서부터 그런 마음이 정해지는 걸까요?
일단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시작할 때부터 기회 줄 때 전략 매도다 생각하고서 매매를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여러 가지 종목을 동시에 할 수 있으면 상관이 없지만 뭐 장 초반에 좀 어떻게 보면 기회가 좋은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그냥 짧게 끝나는 매매를 하는 것보다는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찾아서 들어가고 싶은 마음도 들 텐데, 그럼 이 선택을 할 때 사실 둘 다 똑같이 비슷하게 성공을 할 수 있으면 여기에 도전을 먼저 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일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 얘기인즉 이런 거 하지 말고 조그만 거 넣을 거 들어가서 하세요라는 얘기처럼 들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이거를 좀 조화롭게 할 수 있을까요?
일단 좀 생각을 정리해 드리면은 방금 전에 말했었던 이렇게 짧게 먹고 끝낼 종목을 하느니 이거 안 하고 그냥 딱 장 초반에 기회 줄 때 포지션 잡아서 묵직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하고 싶다. 이 마음은 저도 굉장히 존중해요. 왜냐면 저 역시도 그런 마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를 더 선호하기도 합니다. 제 개인적인 스타일상. 그거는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이런 얘기를 왜 하냐면은, 그러니까 묵직하게 끌고 갈 만한 종목이 딱 존재감을 내비치는 그런 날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날도 종종 있거든요. 근데 최근 요 며칠은 개인적으로는 이런 것들 잘 안 보이고 이렇게 가벼운 널뛰기 하는 종목들이 좀 더 존재감을 많이 내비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는 그냥 시장 특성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떤 스타일의 파동 종목들이 좀 더 힘을 가지고 움직이고 있는가 에서 굳이 구분하게 되면은 요새는 A가 더 그냥 많이 보인다, 자연스럽게, 이런 거고요. 나는 B를 기다렸다가 완전히 B의 기회가 있으면은 애매하게 A 했다가 좀 말리느니 차분하게 기다리면서 B가 나왔을 때, 기회가 있을 때 여기서만 매매할래, 이건 오케이예요. 저는 이거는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B를 기다리는 동안에 그냥 B에서 좀 매매를 해볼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저 역시도 그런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한 거고, 그럴 때는 A에서 매매할 때는 B에서 하듯이 하면은 안 되고 A에서 이 파동 스타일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고, 이 파동 스타일에 맞춰서 매매할 때 B의 관점에서 반드시 벗어나야지만 좀 잘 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얘기한 거다. 이렇게 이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분들은 다 그러진 않겠지만 이 B같이 좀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우선적으로 찾아서 시도를 하되, 일단 그렇게 시도를 하고 여의치 않으면은 중간에 좀 빨리 빠져나와야지라는 식으로 전략 변경을 염두에 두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게 크게 먹는다는 게 항상 크게 주질 않으니까 크게 먹으려고 들어갔지만 작게 주면 작게 먹는다라는 생각도 할 만하잖아요. 근데 애초에 그런 생각으로 계속 B를 찾아 들어가면은 요즘 같은 때는 헛다리 짚을 가능성이 크죠, 일단은. 그러니까는 애초에 이걸 좀 구분해서 좀 서칭을 하고 구분해서 접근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다라는 얘기로 이제 들리네요.
네, 그게 구분이 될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자신이 매매하는 종목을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는지 이거를 알고서 매매해야 되는 거기도 하고, 뭐 다 포함된 내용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기회 줄 때 수익 내야지라는 생각을 해서 들어갔는데 만약에 한 이런 시점에 이렇게 매수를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 뭐 좀 약간 다소 운이 없게 뭐 이런 게 이제 만들어진다던가 그러면 뭐 이거는 그럼 뭐 손절도 각오하고 시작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은 이런 상황에서도 뭐 나중에 한 파동 나오는 거를 기다리면서 뭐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뭐 어떤 식으로 하셨을까? 이게 이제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을 때 어떻게 대응하셨을지가 궁금하네요.
일단 당연하겠지만 요 시점에서 여기까지 매수를 한 시점에서 요 부분이 제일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비중이 되게 큰 거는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서 비중을 줄였을까 안 줄였을까 요 부분을 좀 고민은 할 것 같은데, 만약에 우수수 무너진다라고 하게 되면 비중을 줄이는 선택을 하긴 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냥 전량 칼손절 했을까? 이건 잘 모르겠어요. 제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았을 가능성이 되게 높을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무너지고 나서는 매수를 조심하죠. 매수를 조심하고 그 다음에 어디서든 간에 이 위에서 형성된 요 물량들이 발버둥 치는 다른 파동이 여기서든 뭐 여기서든 나올 건데 그 파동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짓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무너졌었으면은 제 생각에는 여기 전일 종가 윗부분 아니면 끼고서 이 위아래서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그럼 저는 거기도 이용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매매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거래량이 얼마나 터지면서 어느 정도로 우수수 무너지냐 이거에 따라서 다를 거고, 여기서 만약에 진짜 다 털어내는 매도세다라고 하게 되면은 진짜 하락에 분할 매도하면서 끝낼 수도 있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얘기도 잘 들었고요. 매매하신 것도 잘 봤고, 저희가 이제 한 편의 영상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나의 주제를 잡고서 얘기를 해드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영상 한 편으로 좀 감질맛 나고 아쉬울 수 있겠지만 저희 영상을 여러 편을 이어서 보시면은 그 일련의 흐름이라는 것도 있고 그 시장 상황에 맞춰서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름 다양한 팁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최근 거의 뭐 한두 달 동안 계속 이렇게 실전 매매 하는 거 올려드리고 있는데 최근 영상들 계속 쭉 보시면서 좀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가 영상마다 한 번씩 언급을 하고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 저희 운영하는 유튜브 말고 실전 매매 투자 클럽도 있어요. 그 클럽에 오시면은 종목 받아서 수익 낼 수 있고 어렵게 운영하고 있는 그 주식 계좌들 치료할 수 있게 도움도 직접적으로 받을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실력도 기르고 돈도 벌고 그러는 공간이니까 저희 영상 하단 부분에 댓글란 참고하셔서 저희 운영하는 실전 투자 클럽 가입 안내 공지사항을 링크 타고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생각 있으시면은 마지막에 상담도 한번 받아보시고 최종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좀 글을 쭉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계속해서 유튜브에서 영상으로 도움 드릴 테니까 구독, 알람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